안녕하세요, 나무아카데미입니다. 오늘은 고일 국어 비상 박영민 교과서 팔 다시 일 단원 청산별곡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출제 유형 베스트에서 정리를 해 놓았듯이 해당 작품은 글의 갈래가 고려가요, 서정갈래이므로 첫 번째, 시어 시구의 의미 파악, 두 번째, 서술형 및 독립집필 문제로도 자주 출제되는 후렴구의 기능, 마지막 표현상의 특징과 비슷한 운율 형성 방법, 이렇게 세 가지로 정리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시어 시구의 의미를 파악을 하는 데 있어서 해당 작품이 총 일 년부터 시작을 해서 팔 년까지라서 어, 길이가 조금 긴 편이죠. 그래서 각 연의 핵심 시어, 시구들의 의미를 정확하게 파악을 하셔야 되고, 그리고 여기 후렴구의 기능, 이 내용까지 정확하게 기억하고 있으셔야 됩니다. 핵심 정리된 내용으로 한번 살펴보면 고려가요, 현실도피, 애상, 체념, 삼삼이죠. 세 글자, 세 글자, 두 글자죠. 에다가 에이에이비에이 구조라는 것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에다가 삼음보, 사음보가 아니라 삼음보입니다. 제재는 천상, 일에서 사 년까지는 청산을 향하는 것, 오에서 팔 년까지는 바다를 향하는 것. 그래서 천상과 바다를 향한다라는 것은 삶의 고뇌와 비애에서 벗어나서 가고 싶어하는 거겠죠. 상징적 시어 바로 청산바다 사용하여 주제의식을 강조하였다. 시구 반복을 통해 운율을 형성하였다. 구전도에 오다가 고려가요의 특징인데 입에서 입으로 전해지다가 평민 사이에서 전해졌습니다. 조선시대의 문자, 훈민정음 창제를 통해서 기록되었습니다. 그 다음 여기 있죠? 핵심 시어, 청산, 이상향, 여기 바다 있겠죠? 대응됨, 새, 화자의 시름과 서름을 공감하는 존재이고, 즉 화자의 본심이자 감정이입의 대상, 여기 있는 이 감정이입은 독립 문제로도 출제가 가능하고 실제로 기출문제에서 많이 출제가 되었습니다. 학교 문제에서 많이 출제가 되었습니다. 그 다음 새, 이 새랑 이 새는 다릅니다. 이 새는 미련을 떠올리게 하는 새. 밤은 절대적이고 극대화된 고독의 시간, 낮은 그럭저럭 지내왔는데 밤은 고독하다라고 했습니다. 그 다음 돌, 가혹한 운명으로서 피할 수 없는 운명. 바다 아까 말씀드렸죠. 그 다음 사슴, 다양하게 해석이 되는 부분인데 현실을 뛰어넘은 어떤 기적에 대한 소망을 드러냅니다. 마지막 술을 통해서 그러한 현실의 고통과 괴로움을 잊게 하려고 합니다.
핵심 시어가 이 정도이고 나머지 시어들도 정확하게 분석을 해, 학습을 해 두셔야 됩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화자와 주제에 대한 다양한 견해가 있는데 뭐 유랑민, 실현한 사람, 좌절한 지식인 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것뿐만 아니라 여기 보시면 지우고요. 여기 있죠. 살으리 랐다라고 하는 시구를 살고 싶어라라고도 해석할 수 있고 살았으면 좋았을 것을로 해석할 수도 있고 살리라로 해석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다양한 해석이 존재하는 작품이므로 이러한 내용까지, 방금 내용까지 정확하게 학습을 해 두셔야 됩니다. 고려가요의 특징 간단하게, 이건 이제 교과서에서 중요하게 정리를 해둔 부분이라서 저희도 수록해 놓았습니다. 그리고 뒤쪽에 가보면 뭐 정선아리랑과 산이나 에워싸고라고 하는 두 작품, 하나는 민요고 하나는 자유시인데 두 작품하고 연계를 해서 시험에 출제할 수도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러한 다양한 자료들은 저희 나무아카데미를 통해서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